여기서 얼건을 넣는 거야. 어때? 괜찮지? 이렇게 한번 가보자. 잠깐만. 어? 나 피가 왜 이렇게 없지? 잠깐만. 이거 풀 캠프 가능할지도? 항상 5stack을 유지해줄 줄 알아야 돼. 등.
네.
아니. 아니. 잠깐만, 나 뭐해?
어? 어? 어?
으아! 우와!
나이스.
오!
야, 새끼야.
나이스! 맞다. 공 없잖아, 얘. 나이스.
나이스. 미니언 한 마리.
아, 잠깐만, 아씨, 내가 먹. 안 돼. 아! 휴!
아, 스턴 넣을 수 있었는데.
안 하죠?
아.
근데 이건 궁금하다. 메루! 나비. 아, 이거 자크. 나비. 먼저 포기야. 아우, 씨! 여기 이블린이 왜 있어? 내려간 거 아니었어, 얘?
오, 도망가. 아! 이블린.
아, 까비. 되나? 아, 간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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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주.
아.
아, 까비. 나이스.
아, 이거 풀공으로 전령 뺏을 수 있었는데. 아까?
너 미친 거 아니야? 간주.
아야.
나이스. 와, 딜 계산 뭐야? 아니, 얘네 미드 안 지키나? 아니, 이건 bottom이 좀 못하고 있네. 그걸 살았다고 하는, 하나?
뭐 주실 건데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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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 뭐야, 글라스크? 잠깐만.
어? 어, 잠시만.
왜 저기 있는데?
깜짝아. 아니, 글라스가 여기 왜 있어?
아타칸, 아타칸. 바로 원딜인데 지금.
아, 개빼.
아, 실수했다. 아, 아, 씨.
야호! 브금 트라이. 아!
펜시를 갔어.
이게 중요해? 잠깐만요. 우리 쭉 빠져볼까요? 미친 거 아니야?
아, 이 데미지가 세다.
나이스. 나이스. 뭐야?
아, 까비. 쉴드랑 다 썼는데.
죽나 이거?
키버가 날 때려? 새로운 경험이네.
이즈 정글한테 지는 정글챔이 있다. 아니, 애들 뭔데 진짜. 어, 잠깐만, 얘 왜 맞아? 어? 페이커!
뭐야지?
압도적인 디라펜? 뒤쪽? 죽냐나? 와, 뭐임?
끝나. 아, 안 들어갔네.
나이스. 아니, 나 가족사진 잠깐만. 이건 아니야?
끝나긴.
<laughs> 아, 망각 80%야?